안녕하세요. 이용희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두드리기 동작을 통해서 혈액순환을 향상하고 근육 내에 있는 독소를 없앨 수 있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동작이지만 짧은 시간에 몸의 컨디션을 향상시켜 줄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은요, 두 다리를 엉치뼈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허리를 바짝 세우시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손끝을 사용해서 두들기시는데 가볍게 톡톡 소리가 날 정도로 그렇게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네, 머리 위에 정수리 부분, 백회 부분을 두 손으로 두들겨 주세요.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어깨 승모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을 위에서부터 쳐서 내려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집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집어서 톡톡 소리가 나게 두들겨 주세요. 네, 배도 툭툭 소리가 나게 위에서부터 밑으로 툭툭 자극이 나게, 네, 그렇게 쓸어서 내려주세요. 뒤허리 마찬가지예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밑으로 내려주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벅지도 툭툭 쳐주세요. 넷, 밑에서 밑으로 밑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종아리 마찬가지로 밑으로 넷 쓸어서 내려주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손으로 양쪽에서 두들겨서 밑으로 내려갈게요. 네, 발목에서 머물러 주세요. 반대쪽 마찬가지예요. 위에서부터 두들겨서 밑으로 발목에서 머물러 주세요. 네, 이제 발바닥 아치 부분을 두들겨 주세요. 두들기세요. 자, 이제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앞뒤로 발바닥을 문질러 주세요.
자, 앞뒤로 문지르셨으면 이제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주세요. 네, 되셨습니다. 깍지 껴서 가슴을 제끼고 숨을 크게 마셔보세요. 네, 크게 돌려서 제자리. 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